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어, 오늘도 배도지 관련된 소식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비엔비 체인에서 어, 어느 밈이 가장 좋아하는 밈이냐 라는 거를 투표를 올렸습니다. 배도지가 원래 일 등을 차지를 하고 있었는데 플로키가 많이 올라오면서 현재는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근데 어쨌든지 간에 비엔비 체인에서 공식 계정에서 이렇게 밈코인에 대해서 계속 떠들 수 있도록 올려주는 거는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어쨌든 언급이 계속 되는 거니까. 그리고 생성형 이미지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어, 올린 게 있고, 그 다음에 세계 puppy의 날이었다고 합니다. 십사 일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puppy랑 관련된 이미지를 올리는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비에스씨 잼 얼러트라는 곳에서 스물두 시간 전에 베이비도지의 포스트가 굉장히 많이 트렌드 올라와 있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알려주는 모습을 트윗으로 올린 게 있고, 그 외에는 특별한 내용은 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버넌스에 와보면은 여기에 그 베이비도지 매도 세금도 베이비도지 스왑 홈페이지에서 제거하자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건의를 올렸습니다. 이게 삼월 십팔일 날 올라온 거고 삼월 이십삼일 날에 끝난 거니까 벌써 이미 이틀 전에 끝난 건데, 중요한 거는 이게 공식적인, 어, 지갑에서 제의를 한 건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고, 그리고 공식 계정이라면은 좀 더 자세하게 이 내용에 대해서 다뤘겠지만 그렇지 않은 걸로 봤을 때는 그 유저 중에 한 명이 그냥 거버넌스에다 이렇게 제출을 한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실상 지금 원래는 거버넌스를 활용하는 거 자체가 많은 사람들이, 일반 대중이, 이 홀더가 이런 제안을 했고 또 투표의 결과가 과반수를 넘어가게 되면은 재단은 그거를 받아들이고 진행을 하면 되지만, 현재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는 재단이 직접 이런 그 거버넌스를 관리하고 자기들이 낸 안건에 대해서만 승인하고 거부를 하기 때문에 이게 공식 계정인지는 아직 알 수 없고 뚜렷한 뭔가가 없어서 앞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는 믿는 게 조금은 신빙성이 떨어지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이렇게 에프에이 이십오라고 끝나는 이 지갑에서 어, 올린 그런 안건들이 대부분 승인이 됐고, 그 뒤에는 패턴이 조금 달라진 게, 이런 그 계정이 기존에는 아까 봤던 그 계정에서 지갑에서 안건을 계속 올려서 저게 공식 계정이구나 하는 거를 알았지만은 그 뒤에 올라오는 것들은 새로운 지갑으로 안건을 냈기 때문에 어쨌든지 간에 명확하지는 않다라는 것이 제 결론이어서 이거를 공식적인 어떤 진행 사항으로 보기는 어렵다. 그래서 보면은, 어, 바이낸스 상장과 관련된 부분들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지금 조금 지켜봐야 될 문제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on-chain 상에서의 수수료 변화 특별한 거 없고, 어, 근데 이 게이트아이오로 지금 뭔가가 뭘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많은 양의 베이비도지 코인이 입금이 되고 있고, 어, 이런 걸로 봤을 때 뭔가 그 마켓 메이킹을 위한 어떤 하나의 움직임이 아닌가라는 게 좀 의심이 된다. 그렇다고 지금 이 많은 코인들을 덤핑해가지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 여기 보면은 얼마치가 이동이 됐냐면은 백이십만 달러, 즉 하나로 한 십사에서 십오억 가치에 해당되는 베이비 도지코인이 게이트아이오 거래소로 입금이 됐다라는 거는 뭔가가 지금 거래소에서 하려는 게 아니냐, 그게 어, 펌핑으로 되기를 어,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배도지는 요 정도로 내용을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레오코인에 대해서 조금 보면은 주말간에 레오가 갑자기 급락을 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윅을 만들면서 어, 여기서 또 누군가 샀겠죠. 사가지고 가격이 급등을 했다가 또 떨어지고, 지금 굉장히 좀 변동성이 굉장히 큰 상황인데, 제가 봤을 때는 고래 중에 일부가 여기서 일단은 덤핑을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바닥에서 산 사람들은 거의 열 배 정도의 수익을 받기 때문에 충분히 어떤 고래는 여기서 자기가 보유한 물량을 그냥 털었을 수도 있죠. 자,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이 어, 레오코인을 사기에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여지는 게, 그러니까 이걸 던진 게 아무래도 이런 그 벨러와 관련된 협업 내용을 어, 발표를 하면서 그냥 호재에 어, 그냥 덤핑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었는데, 이게 그 벨러라는 게 뭐냐면은 그 한마디로 스택스 덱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홈페이지를 가보면은 요런 식으로 생겼고, 지금 현재 어, 스택스 덱스에는 알렉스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덱스 거래소지만 어, 그 뒤에 이제 또 새롭게 만들어지는 덱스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덱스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하게끔 레오코인을 상장을 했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레오코인의 개발자들이, 재단이 이런 그 개발에 관련된 스택스 생태계의 개발과 관련된 부분들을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개발과 관련된 부분들을 어 뭔가 더 보여줄 수 있다. 그리고 벨러도 어 웰시보다도 레오코인을 먼저 이렇게 상장해주는 모습을 봤을 때 좀 뭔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기술적으로 앞으로 뭔가 보여줄 기대감이 좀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 반면에 웰시 같은 경우는 그냥 스택스의 가장 대표적인 밈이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의 고유한 어떤 가치가 있지만 레오는 뭔가 새로운 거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이거 현재 보는 홈페이지가 한마디로 이 스택스 상에서의 토큰들을 이제 뭐 홀더 수라든지 뭐 차트라든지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홈페이지를 만든 건데, 이게 레오코인 개발팀에서 만든 거다. 앞으로 이 레오가 가격은 현재 떨어졌지만은 길게 보면은 어 좋은 매집 구간이 아닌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설명을 드렸고, 또 궁금하신 내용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